네, 안녕하세요. 길박입니다. 자, 오늘은 2020년 5월 6일입니다. 드디어 연휴가 끝났습니다. 드디어 끝났습니다. 정말 싫습니다, 연휴가. 자, 지금 현재 시간이 9시 20분입니다. 한 8시 반부터 대기를 했었는데요. 마땅치가 않네요. 자, 간만에 아이콘으로 콜을 하나 잡아봤는데 안성 공도 가는 콜이에요. 5만원 현금이라고 그래서 잡았는데 혹시 압니까? 5만원 현금이니까 더 받을 수 있을지. 그래서 잡았는데 카드로 하시겠답니다. 그래서 콜 빼버렸습니다. 빼고 조금 대기하다가 지금 광명시 소하동 역세권 휴먼시아 3단지 가는 콜 27,000원짜리 잡았습니다. 27,000원. 공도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지금 손님한테 가고 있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많이 버시고요. 자, 열심히 한번 또 달려보겠습니다. Let's go! 네, 지금 시간은 10시 2분입니다. 지금 기아자동차 옆에 있는 역세권 휴먼시아 3단지 쪽 손님 내려드렸고요. 자, 지금 시간이 나쁘지 않아서 기아자동차 후문 지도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기아자동차 후문 쪽이죠. 이쪽에 이제 먹자가 좀 돼 있고요. 그리고 뭐 콜이 없으면 뭐 소하 일동 쪽으로 버스 타고 가도 되고, 이 뒤쪽에 광명역, 지금 현재 위치보다는 사실 광명역이 이 시간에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지금 뭐 굳이 버스 타고 뭐 이동한다기보다는 그냥 기아자동차 후문 쪽으로 이동해서 다음 콜 진행하겠습니다. 첫 콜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시간은 지금 10시 29분입니다. 소하동 도착한 지 한 30분 가까이 됐는데요. 자, 아까 그 소하 역세권 휴먼시아 쪽에서 뭐 한참 기다렸는데 아예 콜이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은행동 가는 걸 하나 잡았죠. 잡았더니 바로 사무실에서 전화 와가지고 2만원짜리 잡았는데 바로 사무실 전화 와서 다른 기사분이 먼저 잡았다고 뺀다는 거예요. 그래서 빼라고 <laughs> 내가 무슨 뭐 그거 아니면 안 되냐고 뺐는데 그 다음부터 콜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버스를 타고 광명역 쪽으로 이동을 해봤습니다. 이쪽에 그 사무실도 많이 들어오고요. 일단은 이쪽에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아, 첫 콜 좋았는데. <laughs> 자, 대기할게요. 네, 지금 광명역에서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지금 10시 37분인데요. 안산 고잔동 NC백화점 근처 대림아파트 가는 콜입니다. 카카오 제휴콜이네 보니까 25,000원. 뭐 한 30분 정도면 갈 것 같고요. 아, 이동하겠습니다. 안산 고잔동으로. 아, 힘들다 힘들어. <laughs> Let's go. 네, 시간이 지금 11시 22분입니다. 지금 고잔동 대림아파트 내렸고요. 인근의 그 NC백화점 라인 쪽 먹자 쪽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프로그램을 좀 켜봤는데 마땅한 콜이 없네요, 진짜. 정말 가격이 형편없습니다. 진짜 뭐 손이 가는 오다가 없어요. 그리고 3만원, 4만원 되는 콜이 아예 없네요, 아예. 뭐 나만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뭐 방법은 없습니다. 일단은 그쪽으로 먹자 쪽으로 이동을 해서 다음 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쪽에 오시면 뭐 고잔동 먹자 쪽이 제일 좋은 건 아시죠? 홈플러스 쪽이나 NC백화점 그쪽 라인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네, 아쉬운 대로, 진짜 아쉬운 대로 4만원짜리 하나 잡았습니다. 키로수 한 50km 정도 될 것 같고요. 지금 고양시 마두라고 돼 있는데 금액 4만원 현금 콜 하나 잡았습니다. 아, 그래도 일산 파주, 고양 파주 하나 신청해 놓길 잘했네. 목적지 배차. 이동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뭐 가야죠 뭐. 자, 마두로 가서 한번 또 살아나 보겠습니다. 어떻게 될진 아무도 모릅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12시 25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거 뭐 1시간에 한 콜밖에 안 되네요. 자, 이 콜은 약간 재미있는 사연이 있었습니다. 저는 업소에서 불러준 콜을 받고 그 횟집으로 간 거고요. 제가 조금 거리가 있어서 좀 <laughs> 천천히 갔는데 중간에 독촉 전화 두 번 왔습니다. 그래서 마침 이제 도착을 해가지고 뭐 업소는 문 닫고 업소 바로 앞에 벤츠 차량이 있다 해서 벤츠 차량 문을 열고 타자마자 일산 가시냐고 이제 물어보고 탔습니다. 금액 얼마냐 물어보시길래 4만 원이라고 했고, 근데 그 손님 만나기 전에 로지에서 일산 마두동 강촌마을이라고 해가지고 35,000원에 이제 뜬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또 부른 겁니다. 업소는 문을 닫고 이제 업소 사장님이 가셨기 때문에 뭐 그분은 이제 한참 기다리다 보니까 이제 또 부르게 된 거죠. 사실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결국에는 모시고 왔습니다. 근데 다른 분이 이제 다른 기사분이 전화를 해가지고 <laughs> 35,000원에 잡으신 분이 이제 전화를 하셨어요. 그분이 좀 아쉬워하시겠네. 4만원에 왔는데 5만원 투척해 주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마두역인데요. 아, 어디로 가야 되나. 여기서 마두역에서 좀 살짝 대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동구청 맞은편에 MBC 드림센터 쪽까지도 도보로 커버가 되니까 일단 좀 대기를 했다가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카카오로 기사님들 위치를 한번 <laughs> 봤는데요. 이 모양새가 조금 웃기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 차로에 다 모여 계세요. 이 차로에 지금. 예? 차로에 다 모여 계시는데 <laughs> 버스 타고들 아마 다 나가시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콜이 없어가지고. 서울 쪽으로 가시나 일산 쪽으로 가시나. 서울 쪽은 이쪽인데 <laughs> 콜이 뭐가 올라오나? <laughs> 지금 콜이 없습니다. 도착해가지고 프로그램 키자마자 강화 불암리 6만원짜리가 좀 아쉽네요. 6만원짜리 불암리 뭐 들어가서 택시 타고 강화 군청 쪽으로 나오면 되는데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laughs> 의왕 백운 그 효성 해링턴 4만원짜리 놓쳤어요. 그거는 좀 아쉽네요.
아, 일단 좋은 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뭐 나가는 거 잡아야죠. 뭐 여기서. 일산 같은 경우도 좀 거리가 있는 콜을 잡고 택시 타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금요일이나 뭐 이럴 때 아니고서는 택시 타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거리 콜도 노려볼만 하거든요. 한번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하, 네, 지금 시간은 1시 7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마두역 쪽에도 신영경의 짬뽕 천국이 있습니다. 아, 어제와 같이 짬뽕 밥을 시켰는데 면이 조금 들어가 있네요. 아니야, 여기는 아니야. 여기 와서 예전에 한번 먹었었는데 그때도 조금 아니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혹시나 하고 오늘 또 먹어봤거든요. 라페스타하고 좀 차이가 납니다. 퀄리티가 좀 떨어져요. 그리고 사장님한테 얘기를 해주고 오려다가 꾹 참고 주둥이가 근질근질 거려가지고 얘기하고 싶었는데 꾹 참고 그냥 나왔습니다. <laughs> 여기가 맛이 없다는 게 아니고 라페스타에 밀려요, 밀려. 그나저나 지금 1시간 넘었는데 서울 나가는 콜이 하나 떠주면 좋겠는데 여기서 일단 뭐 방법 없습니다. 이거 뭐 대기해야죠. 서울로 나가고 싶으면 여기서 버스 타고 라페스타 가서 택트를 해도 되는데 뭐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결국에는 아마 샴푸 나이트에서 뜨는 콜을 잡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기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이 1시 47분입니다. 서울 들어왔습니다. 지금 양천구 신정동 들어왔습니다. 이게 갈산초등학교 근처인데요. 뭐 착지로 따지면 상당히 안 좋은 데죠. 솔직히 여기는 머무를 만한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금교, 여기 서부간선도로 옆에 있는 오금교를 지나서 구로역 방향으로 이동을 할 계획입니다. 지금 이쪽은 낮이나 밤이나 <laughs> 피크타임이나 그냥 지나가는 코스니까 참고하시고요. 이 동네에서 머무르지 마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나가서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이게 개천가를 넘어가는 거예요. 안양천을 넘어서 구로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2시 7분입니다. 지금 구로역까지 걸어왔습니다. 지금 거의 다 왔는데요. 카카오로 군포역 있는데 무슨 아파트 콜이 떴어요. 3만원에. 그리고 잡았죠. 잡히더라고요. 재수 좋게. 잡았는데 전화 통화가 연결이 됐습니다. 근데 술을 많이 먹었어요, 손님이. 그러더니 뭐 자기가 다시 전화한다고 그러더니 끊어버리네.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를. 아, 정말 또 골치 아프게 생겼네. 뭐 취소되면 어쩔 수 없고요. 연결이 되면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적당히 좀 드세요. <laughs> 네, 현재 시간 2시 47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구로역에서 또 죽 때리고 있었습니다. 뭐 어디 가봐야 뭐 하겠습니까? <laughs> 아까 그 군포 가는 콜은 취소됐습니다. 손님이 차를 못 찾아요. 차를. 그래갖고 횡설수설을 하길래 그냥 고객의 취소 요청 눌러가지고 취소시키고요.
아, 담배를 한 3개 정도 폈나? <laughs> 자, 오금교 바로 밑에 오피스텔에서 부천 중동 복사골 건영아파트 가는 콜 잡았습니다. 25,000원인데요. 가격 괜찮네요. 자, 뭐 중동역하고 부천시청역 중간이거든요. 뭐 내려주고 부천시청 쪽으로 가서 다음 콜 또 이어보겠습니다. 가자! Let's go! 네, 현재 시간 3시 18분입니다. 지금 중동 도착했고요. 이건 뭐야? 15,000원? 아, 너무 멀다. 자, 아이콘으로. 네, 현재 시간 3시 18분입니다. 중동 쪽 복사골 건영 아파트 도착했고요. 지금 신중동 먹자로 지금 걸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뭐 한 5, 6분이면 먹자 초입에 도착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뭐 매출이 15만 5천 원인데 한 콜 정도만 더 탔으면 좋겠습니다. 한 콜만 더 타면 만족, 2만원짜리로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정말 재밌다, 재밌어. 자, 먹자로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제가 이 신중동역 먹자에 대한 추억은 별로 좋진 않아요, 사실은. 예전에 연타로 3번 취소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연타로 3번. 예전에 가락동에서도 영상 찍으면서 한번 3번 연타로 취소당해서 정말 욕 좀 했는데, 여기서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별로 좋아하진 않은데 지금 뭐 갈 데가 거기밖에 없으니까 일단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복귀콜 하나 줬으면 좋겠고요. 아주 멀리 가는 것도 좋습니다. 그냥 아주 멀리 가는 것도 좋고 일단 대기를 해보겠습니다. Let's go! 시간은 지금 4시 9분 지나고 있습니다. <laughs> 어디 갈 데도 없고 해서 그냥 존버하고 있었죠. 뭐 롯데백화점 근처에서 신중동역. 자, 집에 좀 편하게 가라고 신길동 아니고 도림동 사거리, 도림사거리 가는 콜 2만원짜리 하나 잡았습니다. 자, 그래도 다행입니다. 여기서 복귀콜 하나 잡아가지고요. <laughs> 오늘 다들 고생하셨나요? <laughs> 와, 그래도 우리 지금 그 연합의 사장님은 오늘 물론 일찍 나오셨어요. 한 6시 정도 나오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한 3시쯤에 27만원 찍었다고 자랑하시네. <laughs> 3만원만 더 찍으면 30개라고? 아, 부럽다 진짜. <laughs> 아, 참. 나는 이거 가도 20개가 안 되는데. <laughs> 자, 사장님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그 제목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2시 넘어가면 정말 일하기 힘들어 가지고 새벽 2시까지만 일하고 어떻게 좀 끝내는 방법을 만들든가 해야지. 이게 도저히 뭐 <laughs> 힘들어서 안 되겠는데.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시간은 지금 5시 6분 지나고 있습니다. 아까 신길동 손님 내려드리고 마지막 영상을 진행을 해놓고 편집하려고 보니까 마지막 영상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laughs> 인사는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버스 타고 신대방 삼거리 쪽으로 왔습니다. 이제 길박연합 사장님 한 분 오신다 그래서 이쪽에서 같이 아침에 식사 간단하게 하고 오늘은 0.5만 하겠습니다. 0.5 그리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자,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정말 요즘 같으면 새벽 2시까지만 일을 하면 좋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너무 일이 없으니까 힘들어가지고 다들 힘드시잖아요. <laughs> 나만 그런가? <laughs> 아, 뒤에 그 하늘이 멋있네요. 하늘 색깔이 멋있어요. 지금 되게 이쁘다. 한번 볼까요? 아니, 이게 이 카메라로 봐서 이쁜 거네. 그냥 보니까 별론데 <laughs> 카메라로 봐서 이쁜 거예요. 자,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장님들. 그리고 질문하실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화이팅!